안녕하세요. 드디어 장마가 시작되고 휴가철이 시작되는데요. 이에 발맞춰 정부와 공공기관은 국민들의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다양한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연 속 휴양 지원, 숙박 할인 캠페인 등 피서를 준비하시는 여러분들께 폭넓은 정책 지원 중 꼭 필요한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산림청 소식이에요. 산림청은 여름철 가족 단위 휴가객과 자연을 찾는 이들을 위해 숲나들이라는 통합 예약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전국 백칠십여 개 국공사립 자연휴양림을 한 번에 조회하고 예약할 수 있으며 휴양림 내 숙소인 숲속의 집이나 야영장까지 간편하게 신청이 가능해요. 특히 다자녀 가정을 위한 우대 정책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자녀가 두 명 이상인 가정은 평일 기준 객실요금 삼십 퍼센트, 야영시설 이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주말 및 공휴일에도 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이 제공됩니다. 또한 일부 휴양림은 지역 거주자 우선 예약제, 이박 삼일 숙박 제한 등의 공정한 분산 정책도 함께 시행해 더 많은 국민들이 골고루 자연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검색창에 숲나들이 검색하면은 바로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서 바로 월별 예약, 우선 예약, 일반 예약 등 다양한 예약 메뉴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도도 보면서 쉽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일반 호텔 예약하시는 법과 비슷하게 지역을 먼저 선택하고 다양한 휴양림들을 검색하고 가고자 하는 날짜를 입력하면 예약이 가능한지, 어떤 휴양림인지, 기준 인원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편의시설은 뭐가 있는지에 대한 정보들이 자세히 나와 있고 예약 금액 등 상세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한국관광공사 소식이에요. 한국관광공사는 무더운 여름철 국내 여행을 장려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여름맞이 숙박세일 페스타를 시작했습니다. 특히 수도권을 제외한 비수도권 지역의 숙박업체를 중심으로 숙박 할인권을 발급하고 있으며 사전 등록을 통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 구석구석 홈페이지에서 이벤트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본행사는 등록된 숙박업체의 부당한 가격 인상을 방지하기 위해 사전 모니터링 시스템을 도입하고 공정한 거래 환경을 조성하고자 기획되었다고 하는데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피서철에 이용할 수 있는 점이 특징이에요. 마지막 소식은 건강정보예요. 피서 때 가장 중요한 건 건강하게 노는 법이죠. 폭염 대비 행동 수칙을 알고 가세요. 가장 기본적인 수칙으로는 십오 분마다 물 한 컵 마시기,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는 외출 자제하기, 그늘이나 실내 공간에서 휴식 취하기입니다. 또한 실내 냉방 시에는 온도 차이를 오 도씨 이하로 유지하고 적정 냉방 온도는 이십육 도, 이십팔 도로 설정하는 것이 권장되며 에어컨 사용 시에는 반드시 정기적인 필터 청소와 환기를 병행해야 합니다. 필터 청소하기 위해서 에어컨을 열었고요. 여기 안에 있는 필터에 먼지가 원래 많이 끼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만 간단하게 청소해주고 에어컨 필터 청소제가 있어서 그걸 간단히 뿌려주면은 필터 청소를 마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이나 주류보다는 생수와 이온 음료를 섭취하고 일사병, 열사병 등의 증상이 나타날 때 즉시 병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민의 피서를 돕는 여러 정부의 다양한 이벤트들을 확인하시고 스마트하게 이용해보세요. 올 여름은 안전사고 없이 즐겁게 휴가를 다녀오시길 바랍니다.